안녕하세요, 페드로입니다. 지금까지 컨텐츠만으로 승부했던 국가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고요. 제가 2년 동안 세계 여행을 다니면서 한국이 자연경치로 하는 여행 상품은 승산이 없고 절대적으로 컨텐츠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이유에 대한 근거를 좀 말씀을 드려봤어요. 자, 이거 실제로 얘기하면 안 된다고 하죠, 영상에서. 그래서 코19로 인해서 3월 달에 국경이 폐쇄가 되고 지금 7월이니까 벌써 4개월째 접어들었습니다. 먹고 사는 게 문제인데 무슨 해외여행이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여행이라는 것이 누군가에게는 밥벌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평생에 한번 하고 싶었던 버킷리스트일 수도 있습니다. 세계 여행을 컨설팅했던 사람으로서 앞으로의 여행을 한번 예상을 해본다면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더 이상의 코로나 이전의 여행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비싸질 거예요. 아비앙카는 콜롬비아에서 100년 이상 유지해온 제1의 콜롬비아 대표 항공기입니다. 우리로 치면 대한항공 이쯤이 되죠. 현재 여행업계는 전멸이란 단어가 어울려요. 아비앙카를 포함해서 멕시코의 대형 항공사 아에로멕시코, 그리고 호주의 버진 오스트레일리아 등이 파산을 했습니다. 자금 사정이 좋지 않은 저가 항공사들은 벌써 파산을 했거나 아니면 굉장히 어려운 시점에 놓여져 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 밖에 여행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숙소나 식당, 그리고 운송업, 그리고 여행을 윤택하게 도와주는 가이드들은 현재 줄도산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코로나19가 지금 당장 또는 몇 달 안에 종식이 된다 해도 이미 껑충 뛰어버린 비용 때문에 여행 심리가 다시 돌아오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비행기가 파산을 하다 보면은 공급이 줄어들게 되고요. 공급이 줄어들면 당연히 단가가 높아지고요. 비행기 가격뿐만 아니고 기타 모든 것들이 경쟁이 사라지기 때문에 살아남은 업체에 의해서 가격이 형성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질 거고, 그동안 벌지 못했던 돈이 있기 때문에 단가는 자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두 번째는 심리적인 여행 장벽이 높아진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고용지원금이라고 있어요. 여행업계가 지금 굉장히 위기인 게 뭐냐면 지금 현재 이제 유급 또는 금액을 좀 삭감한 상태에서 지금 유급 휴가를 하고 있는데요. 9월 달부터 이 고용유지지원금이 끊기게 됩니다. 그렇게 돼버리면 줄도산이 이어지겠죠. 사실 해외여행 관련업은 이미 끝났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지금 당장 코로나가 끝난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여행을 가려는 마음을 먹기까지 또 시간이 걸리거든요.
예전같이 무한 경쟁에 가까운 경쟁으로 인해서 낮은 가격에 해외여행을 즐길 수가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패키지 업체들이 도산을 하다 보면은 더 이상 그러한 현상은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돼버리면 국내 여행보다는 차라리 동남아를 가야지 라는 말은 매우 당분간 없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여름 휴가를 붙여갖고 잠시 해외를 갔다 오는 그러한 여행객들도 많이 사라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패키지 여행사가 사라지면은 어떠한 현상이 발생하냐면은 혼자 여행하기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해외여행을 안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져요. 어떤 이야기냐면 외국어가 원활하지 않다던가 교통적으로 많이 불편해서 부득이하게 패키지를 여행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패키지 업체들이 없어지면서 선택의 폭은 좁아지고 단가는 올라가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국내 여행으로 선회할 수밖에 없을 거라 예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행 풍속도는 코로나19 이후에 많이 달라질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그래도 장기 해외여행은 여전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20대 그리고 30대 많으면 40대 초반까지 이미 해외여행을 짧게나마 혹은 길게나마 겪어왔기 때문에 이 여행에 대한 욕구는 여전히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느 정도 여행에 대한 심리가 올라가고 조금 예전보다 비싸고 불편하더라도 자신이 외국어를 쓰는데 그렇게 불편함이 없고, 아니면은 장기 해외여행, 즉 세계여행을 정말 가고자 했었던 사람들의 경우에는 코로나19가 안정화가 되고 가격이 예전보다 조금 비쌀지언정 장기 해외여행 같은 경우에는 다시 되살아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행 컨텐츠 수요의 증가를 예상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재차 말씀드린 대로 코로나19가 지금 당장 종식이 된다 하더라도 여행 심리가 굉장히 타격을 받았고, 그리고 여행 관련 업종이 많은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여행이 코로나19 이전보다는 줄어들 것이 분명합니다. 다소 결은 다르지만 이것은 일본에서 이미 일어났던 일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출산율 저하로 인해서 사람이 부족해지다 보니까 거의 100% 취업률, 완전 고용에 근접을 했어요. 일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간이 없어갖고 여행을 못 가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 자리를 한국인이 4, 5년 전부터 메꾸고 있던 상황이었죠. 실제 일본인이 여행을 많이 가는 인도나 캄보디아 같은 곳의 식당을 가보시면은 일본어를 지워놓고 한글을 덧대어 놓은 메뉴를 심심치 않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쩌다가 만난 일본인 여행객들에게 너네들은 그럼 여행을 안 가고 무엇을 하니? 라고 물어보면은요, 여행 관련 특별전이나 아니면 TV나 디지털 기기를 이용을 해갖고 대리만족을 한다고 해요. 때문에 한국에서도 이 여행을 설명하는 도슨트나 아니면 여행과 접목된 인문학 강연, 뭐 여행 관련 특별전, 그리고 세계 테마기행 같은 여행 관련 컨텐츠들이 지금보다 더 인기를 더 얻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 하십니다. 여행업계는 물론이고요. 길에 있는 식당들까지도 존폐 위기에 서 있는 그러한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긍정적인 생각으로 버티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19가 멈추고 다음에 몰아칠 관광객들을 생각을 하시면서 다음을 준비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인지 모르겠습니다. 힘들겠지만 우리 모두 조금만 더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군분투 중인 우리 의료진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식에 한 방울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페드로였습니다.